자, 이어서 사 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빈칸에 포함된 문장은 마지막에 있네요. The niche 하면 여기선 지위라는 뜻으로 사용되는데요. 자, an organism, 유기체의, 그죠? 유기체의 어떤 어떤 지위라고 하는 거는 started to, 자, 시작됐다는 거예요. Be used, 사용되기 시작했다. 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사- 사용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시작됐다는 거에 주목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유기체의 지위라고 하는 것들이 땡땡땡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다, 사용되기 시작했다. 이 빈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용어입니다. 어떤 용어냐면, 자, 생태학적이죠. ecological 하면 생태학적, 생태적인 지위라는 용어는 frequently misunderstood. 뭐야? 자주 뭐하고 난다? 오해를 받고 난대요. 사람들 오해받는다는 거는 잘못 쓰인다는 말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용어는 굉장히 자주 misused, 잘못 쓰여졌어. 그러면 여기서 오용의 사례를 얘기하고 있죠. 그럼 이걸 뭐야? 바로 잡겠지. 그러면 이게 뭐겠어? 이제는 비로소 이거를 위해서 사용되기 시작해졌다. 이걸 이제 내용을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자, 어떻게 사용, 그러니까 오용된 사례를 반대로 가면 될 겁니다. 이걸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자, to describe the sort of, 어떤 종류를 describe, 묘사하기 위해서 잘못 쓰여졌냐면 장소, 일종의 장소를 나타내는 거죠. 근데 어떤 장소입니까? 그 유기체가 사는. 됐습니까? 그래서 이 지위라고 하는 게 원래는 어떻게 쓰였었어? 장소, 유기체가 사는 장소를 지칭하는 말로 쓰였었대. 근데 이건 잘못 쓰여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마치 이런 문장 안에서 woodland 하고 있어. 숲이겠죠. 그죠? 그래서 숲은 바로 뭐다? niche이다. 누구의? woodpeckers 하면 딱따구리거든요. 이런 문장 보면 여기서 niche의 뜻은 뭡니까? place to live가 되잖아. 그치? 딱따구리가 사는 곳이 숲이다라고 이런 문장이 있는 것처럼 niche라는 niche라는 지위라는 단어는 어떤 place를 지칭하는 걸로 잘못 쓰여졌다. 하지만 그러나 드디어 이 바로잡는 내용이 나오겠죠. 엄격하게 얘기하자면 where an organism lives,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 되겠죠. 문장 주어. 유기체가 사는 그 곳은 niche가 아니라 뭐다? habitat 뭡니까? 서식지라고 우리가 불러야 된다. 그리고 이 niche라고 하는 것은 not a but B죠. place가 아니라 뭐다? idea, 어떤 개념이다. 나오네요. 그럼 우리는 이 but 정답의 단서는 뭐가 됐습니까? 바로 이 but 뒤가 되겠죠. 이게 먼저 봐야겠죠. 그럼 여기 집중해 보면 어떤 개념이냐면 요약해 놓은 건데 유기체가 tolerance에서 참아낼 수 있는, 관용할 수 있는 내성이 생긴 부분, 그리고 requirement, 유기체가 살기 위해서 요구하는 조건들을 총칭하는 말이 뭐다? niche라는 어떤 지위란 단어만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내성, 참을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요구 조건들, 요것들을 뭐 한 거? 요약해 놓은 게 바로, 바로 여기서 이 niche라는 개념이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habitat 얘기하는 거야. gut 하면 내장, 우리 몸 안에 있는 장이거든요. 우리 장 안에 있는 microorganism, 미생물 있죠. 미생물에 사는 곳은 아마도 그 동물의 뭐일 것이다? Alimentary canal 뭡니까? 이거는 밑에 나와 있죠. 소화기 어떤 그 장이 되겠죠. 소화관이 되겠죠. 미생물의 장내 미생물이 사는 곳, 서식지는 이 소화관이 될 것이고 또 누구 뭐야? feed 한번 보겠습니까? 진딧물에 사는 곳은 아마 정원일 것이다. 그리고 물고기의 서식지는 아마도 호수일 것이다. 이건 다 서식지를 얘기하는 거야. 이건 다 뭐다? habitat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각각의 서식지가 꼭 이 각각의 서식지는 뭐다? 굉장히 다른 niche를 제공한대. 즉 이 말은 뭐야? 여기서 말한 것처럼 habitat이랑 niche는 다르다는 개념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즉 많은 유기체들은 대장 내에서 살고 정원에서 살고 호수에 살지만 quite different lifestyles, 다른 거를 다른 삶의 양식을 가지고 있다. 아, 그러면 이게 뭐야? 다른 삶의 양식이 바로 뭐겠습니까? 아까 말한 an idea, summary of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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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거고 이게 바로 niche의 개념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niche라는 단어는 단어는 이 지금 현재 어떤 과학적 의미를 얻었대. 이제 언제 이 엘턴이라는 사람이 천구백삼십 년에 적었어. 뭐라고 적었어? 유기체 niche라고 하는 것은 mode of life. 나왔죠? 끝났죠? mode of life를 지칭한다. 됐습니까? 마치 어떤 의미와 비슷한 거야? 우리가 우리가 살면서 하는 거래들, 우리의 직업들, 우리의 profession, 우리 직종들, 그죠? In a human communities. 우리 인간 어떤 공동체를 보면 우리가 거래를 하고 우리 어떤 직업을 갖고 직종 갖죠. 이건 우리 삶의 방식이잖아. 이거인 것처럼 이런 개념으로 niche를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유기체 niche는 이제 더 이상 뭐가 아니다. 답은 그렇죠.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이 번이 되겠죠. Describe how an organism lives. 어떻게 사는지를 묘사하는 것이다. 왜? 이런 거 있죠. Mode of life. 이런 게 다 힌트가 되는 거죠. 그죠? 뭐가 아니라 just where. 단지 어디 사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사는가를 describe 하는 개념이 뭐다? niche라는 개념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생태에 우리가 생태에 서식지가 있죠.
habitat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생태적인 niche, 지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뭐야? Where it lives. 그죠? lives가 되겠죠? 깨끗하게 적어드릴게요. 유기체가 어디에 사는가고 이 지위라는 건 뭐겠습니까? Its mode of life. 삶의 양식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구별돼야 된다. 그래서 생태를 어떤 생태 어떤 niche를 habitat과 confuse 하는 거는 misuse 됐었다라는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내용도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빈칸에 포함된 문장을 먼저 읽는 것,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정보를 빨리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즉 빈칸에 들어갈 내용에 대한 근거를 그래서 찾아본 연습을 게을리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